도로에는 많은 차들이 다니는데 가끔 번호판이 지저분한 차들이 눈에 띕니다. 차는 새 차이지만 번호판은 낡았습니다. 이처럼 많은 차들의 번호판이 낙서를 하여 장난을 친 것처럼 찢기거나 들뜨거나 지저분하게 훼손이 되어 있습니다. 2020년 7월 우리나라에서는 반사 필름식 자동차 번호판 시행을 했습니다. 기존 번호판 대비 야간 시인성이 높고 위변조 예방 효과에 뛰어난 점을 강조했습니다. 재귀 반사 원리를 이용한 필름식 번호판은 야간 시인성 확보에 유리하여 해외 여러 나라에서도 이용되었는데요. 반사식 필름을 시행한 지 2년이 안 되어 문제점들이 생겨난 것입니다. 반사식 필름이 돌가루나 접착력 등의 문제 등으로 들뜸 현상과 틈 사이로의 먼지 등이 들어가서 번호판 식별이 문제가 된 것이었지요. 제천에서는 번호판 제작소에 평일 자동차 등록증을 가지고 가시면 하루 제작 기간이 있고 다음 날부터 무료로 장착해 주신다고 합니다. 홀수차와 짝수차 제작소가 200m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는 필름식 번호판 무상교체 안내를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최초 발급일로부터 4년 이내 무상 교환 가능하며 2020년 7월부터 21년 12월 31일 사이에 발급된 번호판은 5년간 무상 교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보행자를 우선시하고 안전속도 지키시고 여유 있는 마음으로 오늘도 항상 안전운전하세요. 김도연 시민기자였습니다.
충북 시청자 미디어센터는 오늘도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바로 9월 13일부터 약 한 달 동안 진행되는 충북이 온 에어 영상 방송 제작 교육을 듣기 위해서인데요. 여러 청주 시민들이 하루 일과를 마치고 이곳 충북 시청자 미디어센터를 찾았습니다.
40대 이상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에 미디어에 대해서 많이 어색하고 많이 어려워하고 쉽게 다가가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양한 연령층의 수강생분들이 미디어에 쉽게 접목할 수 있도록, 쉽게 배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번 프로그램이 추구하는 목표 중 하나입니다.
충북이 온 에어 영상 방송 제작 교육을 이수하는 시민들은 콘텐츠를 직접 제작하고 그에 대한 결과물을 시청자 참여 프로그램에 출품합니다. 특히 센터 내 제작단 전용 장비 및 시설 대여가 가능하고 필요에 따라 전문가의 맞춤형 멘토링도 제공되어 질 높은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제 올해 76인데 한 2년 전에 이 청주대학에서 실버 그 영화를 찍자고 해서는 휴대폰으로 배웠어요. 그리고 계속 하고 싶은데 그래도 청주대에서 안 하더라고요. 그러던 차에 올해 이제 이게 떠길래 한번 배워보겠다 하고서는.
내 손으로 직접 콘텐츠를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청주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보다 더 자세한 사항은 충북시청자 미디어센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김정인 시민기자였습니다.